로메로 대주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교회는 늘 박해의 상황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었고 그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순교자들인 것입니다. 한국의 상황들을 이렇게 연구하는 사회학자들은 한국이 발전하지 못하는, 건전하게 발전하지 못하는 고질적인 병폐를 세 가지로 지적하는데, 이 고질적인 병폐 세 가지가 사실은 진리를 증언하기 어려운 요소라면 이 세 가지 요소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큰데, 이것이 우리들의 이 시대의 정신적인 박해 세력이고 하느님을 증거 증언하기 어렵게 만드는 삶의 행동들로 드러날 수 있게 하는 정신적인 우리들의 어려움을 더해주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뭐냐면 안일주의와 상대주의와 실질주의의 모습을, 이 세 가지를 학자들은 한국 사회의 가장 고질적인 병폐로 이렇게 말합니다. 안일주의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풍부한 물질 문명의 혜택 속에 길들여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길들임 속에서 하느님을 잃어버리는 것. 두 번째로 상대주의라는 말은 절대 가치가 없어지는 사회를 말합니다. 세상이 변해도 절대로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이것이 절대 가치입니다. 사람을 죽이지 말라. 절대 가치예요, 아니에요? 절대 가치죠. 생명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생명이라는 말도 참 멋있는 한자 뜻이에요. 생명. 살아있음은 곧 하느님의 명령입니다. 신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절대 가치가 사라져가고 있는 것, 그래서 생명 경시 현상으로 나타난다는 이유는 바로 우리 사회가 얼마만큼 절대 가치를 잃어버렸는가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문제이고, 끝으로 실리주의라는 말은 방법과 과정은 중요하지 않고 오로지 결과만을 중요시 여기는 결과주의와 일맥상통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한국 사회의 많은 문제들을 교황님께서는 많이 공부하시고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교황님의 한국 방문 처음부터 끝까지의 이 책을 계속해서 읽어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시구나. 그리고 사람들을 가장 사랑하시는 이 시대의 최고의 휴머니스트구나. 또 영성가시구나 라는 것들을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하신 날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한국 방문의 목적을 청와대 충무홀에서 저의 한국 방문은 제육 회 아시아 청년대회와 순교자 윤지충 바오로와 백이십삼 위 동료 순교자들을 복자품에 올리기 위함입니다. 이 두 행사는 서로를 보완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지혜롭고 위대한 민족은 선조들의 전통을 소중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그들의 젊은이들을 귀하게 여깁니다. 젊은이들은 과거의 전통과 유산을 물려받아 현세의 도전들에 적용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우리의 위대한 보화인 연장자들과 용기를 불러일으키는 우리 미래의 희망인 젊은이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라고 시작하십니다. 한국 사회의 자본주의의 물결 속에 자본을 창출하지 못하는 계층, 이것이 소외되고 있다는 것을 이 두 행사하고 빗대어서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지혜롭고 문화가 깊은 나라가 왜 이 자본주의의 세속적인 물결 속에 중대한 삶의 계층들, 이 두 계층을 자본을 창출하지 못하는 계층이기에 소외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한 줄기의 말씀에는 행사에 대한 목적에 참여하게 된 이유도 있지만 한국의 최고의 공직자들에게 이 두 계층에 대해서 생각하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연장자들, 그리고 미래의 이 가치를 이어받을 사람들, 이 젊은 층들, 이 두 계층이 소외되고 있다는 것들을 동시에 지적하면서 행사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짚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곧바로 한국의 주교님들에게 가셔서 한국 천주교의 주교회의 강당에서 그날 밤에는 이렇게 전하십니다. 기억의 지킴이, 신앙의 지킴이가 되어 주십시오.
기억의 지킴이가 된다는 것은 과거의 은총을 기억하고 고이 간직하는 것 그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그 기억으로부터 영적인 자산을 꺼내야 됩니다. 영적인 자산을 꺼내어서 앞을 내다보는 지혜와 결단으로 미래의 희망과 약속과 도전을 직시하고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피비씨 평화방송.